안녕하세요. hungry builder입니다. 초보자분들 아직도 분할법 고민하고 계세요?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십시오. 여러분들 분할법 아무 필요 없습니다. 오늘 제가 이 분할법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이 초보자분들은 자세도 모르고 느낌도 모르고 근육도 없고, 그런데 무슨 분할법입니까? 분할법이 필요가 없죠. 이 분할법이라는 거는 내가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 그때 내 운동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할 것인지를 나눈 거예요, 운동을. 근데 그거를 이 매체, 이 매체가 참 무섭습니다. 꼭 이 분할을 해야 되니 삼 분할을 해야 되니 이렇게 말이 많은데 결론은 뭔지 아십니까? 여러분들이 근육에 자극을 줄 줄 안다면은 여러분들은 이 분할을 하든 삼 분할을 하든 변하게 돼 있어요. 근데 그거를 무슨 이 분할이 꼭 정답인 것처럼 삼 분할이 정답인 것처럼 이걸 꼭 해야지 성공해야 되는 것처럼 너무 많이 들으셔서 지금 헷갈리시는 거예요. 초보자들은 자세가 일 순위예요. 꼭 명심하십시오. 그러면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냐? 가슴, 등, 다리, 어깨, 팔, 이 다섯 가지를 매일매일 하는 겁니다. 오버트레이닝? 여러분들 오버트레이닝 절대 안 일어나요. 자, 가슴 운동, 벤치프레스, 등, lat pulldown, 하체, 스쿼트, 어깨, 밀리터리 프레스, 팔, 이 두는 바벨 컬, 삼 두는 cable triceps pushdown. 내가 자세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매일매일 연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자극이 오잖아요, 여러분들. 자극이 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아무거나 다 해도 다 성공합니다. 대부분 몸에 변화가 없는 분들이 대부분 어떠냐? 매체에서 너무 많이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것만 생각하시고 운동은 열심히 안 하세요. 이론적으로만 자꾸 이렇게 머릿속에 넣으시려고 그러는데 절대 성공 못합니다. 물론 이론도 중요하지만 몸으로 부딪혀야 됩니다. 여러분들도 헬스장에서 많이 보실 거예요. 이 년이 지나도 삼 년이 지나도 맨날 똑같은 분 계세요. 그분이 왜 똑같은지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이유가 있어요. 나는 그만큼 능력이 안 되는데 자꾸 높은 것만 바라봐요. 높은 것만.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초보자분들 꼭 제 말 꼭 명심하시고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분할법은 나중에, 나중에 하셔도 절대 늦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. 지금까지 hungry builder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